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같은 경우는 투자 관련해 가지고 좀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 예전에 제가 댓글 중에 이런 댓글이 있었어요. 투자는 어떻게 하고 계신지라는 질문이 한번 있었었는데 제가 답변을 안 했어요. 영상도 안 찍었고 댓글도 안 달았는데, 물론 간혹가다 여러분들 댓글 안 달아주더라도 좀 양해해 주세요. 그 다 달아드리려고 하면 너무 많아. 또 누구는 달아주고 누구는 또 안 달아주고 그러면 또 서운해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좀 이해를 해주시고, 그리고 또 맞다, 그 이야기도 해야 된다. 여러분들 한 분씩 한 번씩 그 좀 요거 좀 다루어 주세요 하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메모는 다 해놓고 있어요. 근데 그게 지금 쌓인 것만 해도 오십 개가 넘어. 제가 할 수 있는 지금 역량이 안 되니까, 물론 할 수 있는 거 최대한 노력은 하지만은 못할 수도 있다는 것도 감안해 주시고, 또 늦어질 수도 있다는 것도 좀 감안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왜 제가 저번에 그때 안 하고 지금도 사실 이걸 올리면서도 고민을 많이 하고 있어요. 괜히 이게 오해가 생길 수가 있거든요. 저는 이거 투자 조언은 아닙니다. 할 생각도 없고, 저는 제 나름대로 인생의 원칙에서는 이게 안 하는 게 원칙이거든요. 물론 과거에 뭐 경험도 물론 있습니다만은 또 이런 관련된 일을 종사하신 분들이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잘 되면 본인이 잘나서, 안 되면 조언을 해준 사람을 탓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뭐 전혀 도움이 안 되는 거죠. 조언해줘봐야, 지인이라든가 뭐 친구라든가 이런 거 해봐야 별로 제가 봤을 때는 안 하는 게 좋다고 봐요. 어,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일단 올리기를 한 이유는 뭐냐면, 제 영상이 일단은 컨셉은 그거예요. 그냥 사랑방, 그냥 서로 이야기 나누고 또 같이 또 스터디도 하고 주고받고 서로 정보도 교류하고 좀 그런 관점으로 제가 지금 운영을 방향을 잡고 있기 때문에, 이제 질문을 하셨기 때문에 그냥 저는 이렇게 하고 있다. 그냥 그 정도로만 봐주세요. 이거 투자 조언 아닙니다. 어, 투자 조언 아니고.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고 있냐고 하면, 한, 한 이, 삼 년 전에부터 해가지고 한 이 년 반 정도 동안은 제가 그 코인에서 김포 매매만 했어요. 뭐 이거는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건데 일종의 차익 거래인데, 그것만 주로 하다가 작년 아마 구월, 시월까지는 거의 그것만 했어요. 물론 그 이후로도 하긴 했습니다만은 이제 과거처럼 이제 수익이 잘 안 나더라고. 이제 코인 시장이 엄청난 여러 가지 일이 있었잖아요. 뭐 에프티엑스 먹튀 사건도 있고, 뭐 하여튼 뭐 그 저 뭐냐 루나 사태도 있고 막 등등등 여러 가지 악재가 터지면서 코인 시장의 변동성이 확 줄어버린 거야. 이게 김포 매매를 하려고 하면 위아래로 크게 출렁이어야 되고 시장 참여자들이 많아야 돼요. 그리고 거기에서 이제 공포와 탐욕이 자주 발생하면 발생할수록 그 기회가 많이 발생하는데, 지금은 코인 시장이 보면 좀 조용해요.
확실히 많이 떠났어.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재미가 없다 보니까 이제 저는 다시 어, 증권 쪽으로 돌아온 케이스고, 물론 이제 그전 같은 경우는 이제 국내 주식시장 뭐 저 피비알, 저 피이알, 뭐 고배당주, 주로 저는 소형주만 주로 했습니다. 그리고 내수주 위주로 꽁초식 투자 이거를 많이 했는데 시가총액도 거의 천억 이하인 것만 종목을 좀 여러 개 쭉, 어? 거의 뭐 <laughs> 백화점식으로 쫙 깔아놓고 하나씩 하나씩 좀 올라오고 뭐 테마 붙으면 정리하고 뭐 그런 식으로 주로 이제 기계적으로 매매를 했는데, 요즘 보면 한국 주식시장이 과거 같지 않다는 걸 많이 느껴요. 그걸 왜 많이 느끼냐고 하면, 예전에는 그래도 중소기업들도 보면 매출이 늘어나고 영업이익이라든가 당기순이익이 늘어나면서 그래도 보면은 기다리면 올라가. 일단 기업이 재무구조가 건전하면. 그런데 요즘 보면 저는 주로 내수기업이 많았으니까 매출이 증가를 안 해요. 영업이익이 크게 증가를 안 해요. 그러니까 성장이 딱 멈추었다는 게 많이 느껴져요. 그러다 보니까 확실히 벌써 뭐 이창용 한은 총재도 그 말을 했지만, 아, 장기 저성장이 들어갔구나. 그리고 이게 더 심해지게 되면 과거의 전략이 먹히지 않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그리고 과거의 일본의 사례를 보면 오히려 특히 내, 저 같은 경우는 수출이 아니고 내수기업을 많이 했으니까 잘못하면 오히려 손실을 볼 수도 있죠. 우리나라 경제활동 인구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오 년도까지는 증가합니다. 이미 인구는 줄었죠. 줄고 있고, 그리고 경제활동 인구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오 년이고, 그리고 생산 가능 인구도 벌써 줄고 있기 때문에 위축이 된다면, 즉 기업의 매출이라든가 영업이익이 줄면 그 기업이 아무리 저평가라고 하더라도 주가는 내려가거든요. 그래서 이제 과거 전략이 안 먹힐 것 같다. 그래서 이제 그나마 뭐 인구 구조라든가 경제 구조가 그래도 탄탄한 미국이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옛날부터 가지고 있다가 옮겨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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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하여튼 옮긴 지는 저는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어요. 한 이제 한 육 개월? 야, 육 개월은 더 됐네. 육 개월 전부터 이제 옮기기 시작한 거죠. 그러다가 지금은 제가 뭘 선택했냐고 하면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백 종목을 제가 들고 있습니다. 이건 한 해치 없고요. 이제 티알 아니고 분배금 받는 거죠. 얼마 전에 분배금이 들어왔던데 그냥 묻지마 홀딩입니다. 그냥 조정 시에 좀 추가 매수를 할 생각이고, 달러 선물로 개인적으로 한 헤지를 할까 말까는 고민은 하고 있는데 웬만하면 안 하려고요. 이제 달러 선물로도 보통 이제 한 계약이면 만 달러거든요. 이제 그게 뭐 예를 들어서 천만 원만 넣어도 그게 아마 열세 개, 열네 개 들어가요. 그게 레버리지가 꽤 커요. 그리고 양도세가 없어요. 그래서 뭐 그걸 할지 안 할지는 아직까지 최종적인 고, 그 결정은 못 내렸습니다만은 웬만하면 그냥 한 헤지는 할 생각이 없고 트레이딩 할 생각도 없어요. 그냥, 그냥 묻지마 장기 투자할 겁니다. 아, 그리고 이걸 어차피 성격 자체가 제가 이제 뭐 노후 대비 성격이고, 그리고 한 번씩 물론 돈이 필요하면 좀 이익 실현해서 쓸 계획은 있습니다만은 일단 그래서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백을 한 거고, 이제 해외 계좌 개설해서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해외 계좌를 만들어 본 적은 사실 없어요. 그런데 제가 미국 나스닥 백을 한 이유가 증권담보대출을 받기 위해서. 만약에 이거 아니었으면 그냥 해외 계좌를 개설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증권담보대출을 받아가지고 좀 기회가 있을 때마다 다른 곳에 투자를 하려고 지금 그렇게 한 거고, 지금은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김프매매, 저는 김프매매를 전에 했었다고 했잖아요. 물론 요즘은 예전처럼 재미가 없어요. 재미가 없어서 별로 재미, 뭐 큰 수익은 안 납니다만은 한 번씩 기회가 있을 때마다 일종의 차익 거래죠. 한 차익 거래인데, 그리고 지금 환율이 좀 크게 변동하기 때문에 한 헤지는 하고 있어요. 한 헤지는 하고 그냥 코인의 거래소 간의 김프, 김치 프리미엄 요것만 따먹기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를 뭐 모르시는 분들은 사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되실 건데 막 인터넷에 다 나옵니다. 검색하면 다 나오는 거고, 그리고 여기서 증권담보대출 받았던 거 같은 경우는 펀딩피로 이자가 감당이 가능한 거예요. 그리고 이게 증권사별로 이게 증권담보대출 이율이 참 차이가 있는데, 이거는 금융투자협회에 가면은 증권사별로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좀 저렴한 데 이용하시면 뭐 저렴한 데 이용하면 되거든요. 하여튼 뭐 그런 거고, 어, 물론 이제 리스크가 없는 거 아니에요. 예전에 뭐 거, 거래소 같은 경우 에프티엑스가 먹튀한 사건도 있었잖아요. 이제 그런 리스크도 당연히 있습니다. 있고, 뭐 그거 아니더라도 꼭 김프 매매가 아니더라도 다른데 조금 뭐 국내 같은 경우도 한번 크게 떨어지는 그런 기회 있으면 물론 이제 큰 레버리지를 쓰진 않을 거지만 조금 정도는 이제 감당 가능한 정도는 뭐 여기서 담보대출 받아가지고 좀 이용을 하려고 그렇게 해서 했습니다. 해외 계좌는 담보대출이 되나요? 그거는 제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뭐 그래서 하여튼 용도를 그렇게 했고, 그리고 나스닥 같은 경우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지금 저는 엄청 고평가라고 생각하거든요. 고평가라고 생각함에도 불구하고 나스닥이 그동안 걸어왔던 길을 보면 저평가인 적은 또 없어. 항상 고평가야. 지금도 사실 제가 볼 때 많이 고평가라고 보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어차피 뭐 십 년 보고 하는 것도 아니고요. 그냥 이십 년, 삼십 년 이상 그렇게 보면서 그냥 묻지마 홀딩 계획이고요. 그리고 제가 이런 거를 결정함에 있어 가지고 또 생각했던 이유가 뭐냐면, 결국 세상에 불안한 거는 창의적이고 활동적이고 가장 높은 집단들이 모여있는 거기가 부를 저는 가져간다고 보거든요. 사실 미국의 어떤 부도 유대인들이 제일 많이 들고 있잖아요. 기업들도 저는 똑같다고 봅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시점에서, 향후 시점에서 가장 창의적이고 가장 그 활동적이고 가장 그 똑똑한 애들이 많이 모인 집단이 어디냐? 미국 나스닥 백에 있는 기업들에 제일 많이 모일 거라고 봐요. 그리고 거기에 창조적이고 창의적이고 그런 기업들이 많이 나올 거고, 그러면 당연히 기업들이 엄청난 뭐라고 할까요? 자본 이득, 알오이가 높겠죠. 알오이가 높은 기업들이 여기서 많이 나올 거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저도 고평가이지만 어차피 뭐 이십 년, 삼십 년, 뭐 사십 년 이렇게 제가 사십 년 뒤까지 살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뭐 그거를 본 관점에서 이렇게 한 거고요. 물론 이제 그 고민은 좀 했어요. 에스앤피 오백을 할까, 나스닥을 할까, 그 고민을 하고 아니면 섞을까, 그 고민도 하다가 그냥 머리가 아프더라고요. 그냥 머리가 아파서 나스닥 백을 했고, 그리고 또 저는 그런 것도 있어요. 우리나라가 지금 정부 정책이라든가 이런 걸 보면 원화에 대해서 우리나라가 상당 기간 동안 이제 약세가 될 것 같아요. 예전처럼 뭐 천 원이라든가 천백 원대가 아닌 거의 뭐 처, 싸, 우리나라가 좀 원화가 강세되어도 한 천이백 원대, 천삼백 원대 여기 근처에서 거의 이제는 고착화가 되지 않겠는가. 그만큼 우리나라가 지금 여러 가지 여기저기 지금 문제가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특히 가계부채죠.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정부에서는 아마 원화 약세 정책을 유지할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나라 기업들이 수출 기업들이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원화가 약세이면 상대적으로 좀 유리한 부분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감안해서 뭐 환율적인 측면, 그리고 뭐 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래도 세상에서 가장 많은 분은 나스닥 기업들이 결국은 가장 많이 가져갈 거라고 보기 때문에 상당히 고평가라고 느끼고 있지만 그냥 적립식으로 장기 투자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말씀드린 것처럼 경우에 따라서 좀 딴 데 투자하려고 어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백을 선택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하여튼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그냥 투자 조언 아니에요. 저는 이렇게 그냥 하고 있다는 거에 대한 답변입니다. 예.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